사용자를 위한 취미 공유 어플리케이션 개발이라는 주제로 발표할 190209 손정은입니다. 이 연구를 하게 된 계기는 현대인이 정신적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가까운 지인 인맥이 보다 부실해져서 우울증, 수면장애 등 정신장애와 특정 영웅 요소에 중독을 쉽게 얻을 수 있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또 사회적 거리두기의 지침으로 사회 구성원들 간의 불신이 커져 정신적으로 힘든 이때 정신적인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친구가 적어 위의 그래프와 같이 우울증 등의 정신문제 등이 더욱 심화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희 연구 목적은 시공간적 제약을 최소한으로 받는 교류 어플을 개발하고 디자이너로서 어플리케이션의 심미성과 편리성을 고려하여 디자인을 하는 것, 또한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디자인 툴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의 연구 내용은 스마트폰 앱 디자인 스타일에 맞는 디자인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마트폰 디자인 스타일에 맞는 디자인하기라는 주제에 맞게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삼성 2019 Over the Horizon이라는 음악을 감상하고 거기에 영감을 얻어 바다라는 주제로 컨셉을 잡고 디자인을 진행하였습니다. 바다는 사람의 마음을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만들려는 어플리케이션의 목적인 취미 공유라는 친밀감 형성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선정하였습니다. Adobe XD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레이아웃 디자인과 기본적인 애니메이션, 예를 들어 dissolve, overlay 등을 설정했습니다. Adobe Illustrator를 활용하여 아이콘을 디자인하였는데 대표적인 아이콘을 말해보자면 소라, 물고기, 해초 등을 디자인하였습니다. 연구 결과를 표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먼저 Adobe XD를 활용하여 만든 디자인의 interaction 수와 시간을 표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Interaction이란 간단하게 전환 애니메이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많았던 interaction의 페이지는 채팅 페이지였습니다. 일단 구분이 메인 페이지, 채팅방 페이지, 선택 페이지, 채팅 페이지, 문화토크 입력 페이지, 문화토크 토의 페이지, 투표 페이지로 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interaction 수를 조사하였고 각각의 interaction 시간을 조사하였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많은 interaction 수는 선택 페이지였는데요.
선택 페이지가 interaction이 많아진 이유는 사용자의 편리성을 고려해 어느 곳에서나 자신의 채팅과 취미 공유, 문화 토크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interaction 수가 가장 많아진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은 시간의 interaction의 페이지는 문화 토크 입력 페이지인데, 문화 토크에서 아무래도 전환과 사용자의 고려를 하여서 설명할 것이 많기 때문에 자연스러움을 고려해 시간이 길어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배경 색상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색상은 크게 네 가지 색상으로 분류하였는데 coral, 블랙, 보라, 흰색 계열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저희의 메인 컬러였던 coral은 2개, 블랙 계열은 11개, 보라 계열은 9개, 흰색 계열은 총 2개로 나누어졌습니다. 가장 많은 색상이 블랙 계열 11개, 그 뒤로 보라 계열 9개가 뒤따르는데요. 그 이유를 분석해보자면 아무래도 dark mode의 영향이 큰 것 같습니다. Dark mode는 사용자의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두운 색상으로 이뤄진 인터페이스를 말합니다. 그래서 본 어플리케이션은 사용자들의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dark mode로 설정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은 어도비 디자인 tool, 즉 어도비 XD와 어도비 일러스트 등에 대한 디자인 tool의 이해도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을 디자인하면서 어플리케이션의 구성 요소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할 수 있었습니다. 어플리케이션 개발한 후 깨달은 것은 단순한 개발을 넘어 본 어플리케이션이 출시될 때를 위해 디자인 보조 및 마케터의 팀 합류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리 어플리케이션 잘 만들어도 마케팅팀이 없으면 사용자들이 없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언은 개발 중인 페이지를 아직 다 완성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페이지를 모두 완성할 필요가 있고 디자인 요소를 보다 자연스럽고 다듬어 줄 필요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